60, 70년대에는 더 놀라운 수출 품목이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 저희도 당장 팔 수 있는 거거든요.
어?
어떤 걸까요?
저희가요?
네.
저희가 팔 수 있... 핸드폰?
어? 머리카락?
아니, 우리가 직접 할 수 있는 거.
머리카락? 좋은 접근인데.
직접 팔 수 있는 거?
머리카락.
손톱, 발톱.
손톱, 발톱?
근데 아마 상상도 못 하실 거예요.
발톱?
어? 머리카락 정답 아닌가요?
각질?
아니에요.
그럼.
각질. <laughs>
<laughs> 각질을 누가 써요?
각질은 나와도 되잖아요. 각질 나와도 되잖아요.
정답은 바로
에?
쉬야, 소변입니다.
에? 그걸 어떻게 팔어?
소변을 판다고요?
소변을 팔았어요.
와, 지렸다. 와, 이걸 팔 수 있다고?
그렇네. 오.
아, 근데 50대 이상이신 분들은 아마 기억하실 것 같은데요.
우와.
이게 그 초중고교 화장실은 물론 공중 화장실마다 안내문과 함께 이렇게 소변을 수거하는 그 흰색 통이 비치되어 있었다고 해요.
네.
아니 근데 이 소변을 왜 수출하는 거예요?
어.
이게 <laughs> 당시에 그 사람 소변에서 추출한 유로키나제라는 성분이 있었거든요.
네.
이게 뇌졸중의 그 치료제 성분이었어요.
네.
와.
자, 당시에 그 화학 처리를 한 소변 1kg에 2,000달러가 넘는 가격에 수출이 됐고, 그리고 1974년에 무려 150만 달러를 소변으로 벌어들였다고 합니다.
왜?
와.
와, 생각지도 못했어.
아니, 자원도 부족하고 마땅한 수출 품목이 없던 가난한 나라에서 진짜 그냥 버려지는 소변을 수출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고마운 일이겠어요. 저는 지금 당장 수출하러 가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아니 근데 진짜 지금 뭐 지금은 혹시 안 하고 있나요?
좀만 이따 오면 안 될까요?
아, 지금은 안 하고 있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1980년대부터 <laughs> 국민들의 식습관이 서구식으로 점차 바뀌면서 우리 국민들의 소변 성분이 좀 바뀌었다고 해요.
소변 수출을?
자, 그래서 그 성분을 얻기가 좀 어려워졌고 또 수세식 화장실 문화 때문에 그 소변을 확보하기가 이제 점점 더 이제 어려워지면서 수출을 더 이상은 하지 않게 됐다고 합니다.
아, 아니.